귀여운 무드등 더보기 링크에서 구매하세요. 귀여운 엑설라트 야간 조명 실리콘 보육수면 램프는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템이에요. 부드러운 실리콘 소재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터치 컨트롤로 쉽게 켜고 끌 수 있어 아이들이 사용하기에 딱이에요. USB 충전식이라 편리함도 더했답니다. 은은한 LED 빛이 밤에 아기를 편안하게 재우는데 큰 도움이 되며 방 안의 분위기를 아늑하게 만들어줘요. 발광량도 적당해 눈부심 없이 안정감을 주어 더욱 마음에 듭니다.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. 충전식 LED 야간 테이블 램프는 정말 귀여운 디자인이어서 아이 방에 두기 딱 좋은 아이템이에요. 케이크곰 모양이 너무 사랑스러워서 아이들이 특히 좋아하더라고요. 밝기도 적당해서 밤에 불을 켜지 않고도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. 충전식이라 이동도 간편하고 깔끔한 화이트 색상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요. 생일이나 크리스마스 선물로 주기에도 완벽합니다. 이 램프 덕분에 아이 방이 더욱 아늑해졌어요. LED 레드팬더 야간 조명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아이들이 잠드는 데 도움을 주는 부드러운 빛과 귀여운 디자인이 특히 인상적이에요. 터치 센서로 조도를 조절할 수 있어 원하는 밝기로 쉽게 설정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. 실리콘 소재 덕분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충전식이라 이동도 편리해요. 침실 분위기를 아늑하게 만들어주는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. 아이와 함께하는 밤 시간이 더욱 특별해질 것 같습니다.